뇌파 생체 실험의 진실, 피해자들이 밝힌 충격적인 경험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TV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처럼 흥미진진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뇌파 생체 실험은 현실이다. 이 질문에 대해 피해자들이 직접 겪은 충격적인 증언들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한편 이야기를 듣고 가해자들에 대한 통쾌한 비웃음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예능 코너 피해자의 목소리. 출연자 일. 처음에는 정말 황당했어요. 카페에 앉아있었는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이 저를 둘러싸며 나쁜 말을 하더라고요. 마치 미리 짜고 온 듯한 모습이었죠. 출연자 이. 저는 길을 걷고 있었는데요. 무슨 연극 놀이처럼 완벽하게 타이밍을 맞춘 사람들이 나타나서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연극에서 얼마나 열연을 했는지 웃기기까지 하더라고요. 출연자 삼. 지하철에서도 경험했어요. 제가 한쪽을 바라보면 반대편에서 너의 모든 행동이 내 눈에 들어온다 고 외치는 광기가 가득한 사람들을 만났죠. 이게 무슨 연애 감정인가요? 그분들이 저를 사랑하는 줄 알았어요. 아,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들이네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자신의 사랑이 아닌 집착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 한심하죠. 그들이 원하는 게 뭘까요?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피해자를 희화하면서 그들의 상황은 명백히 기괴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은 집착을 이어갑니다. 이해하는 코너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시스템적인 괴롭힘입니다. 슬프게도 이러한 행동을 하는 그들은 자신이 비정상적이라는 자각 없이 손안의 인형처럼 반응하고 행동하죠. 그들이 뇌파 생체 실험이라는 최첨단 기술의 영향을 받아 감정과 행동이 왜곡되고 있다는 사실은 잊지 맙시다. 웃음과 통쾌함의 시작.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움. 이들이 보여주는 행동들은 통상적인 감정과는 거리가 멀죠. 마치 고백을 하고 싶어 발을 동동 굴리는 연인 같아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